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은혜로 사는 성도입니다. 은혜로 사는, 사는 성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단 한순간도 살 수가 없습니다. 마치 어린 아이가, 음, 아기가 태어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몸이 장성했다고 해서 우리의 힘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기 때문에 날마다 시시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자, 제가 지난 주간에 이렇게 이사를 하는데요. 한 이 년 한 사 개월여간 이제 한 이 년 반 정도 이제 전에 집에서 살아, 살았는데요. 이사를 다 이렇게 짐을 싣고 나니까요, 쓰레기가 정말 한 무더기 있더라고요. 숨어져 있던 쓰레기, 뭐 깨끗하게, 뭐 그렇게 깨끗하게는 살지 못했지만 치운다고 살, 살, 살았지만 짐을 다 꺼내고 보니까 쓰레기가 이곳저곳 이렇게 한 뭉탱이씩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다 이사하면서 저는 이제 밑에 이렇게 돈 떨어지지 않았나 뭐 이렇게 둘러보았습니다. 동전 몇 개 주었어요. 아, 그런데 쓰레기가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보고 참 이 년 반 이 정도밖에 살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쓰레기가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 인생이 그렇구나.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정결하게 산다고 하고 거룩하게 산다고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죄된 모습이 참 많이구나. 우리가 지금까지 살면서 얼마나 많은 죄를 지면서 살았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살할 수가 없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 설 수가 없는 존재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요, 오병이어의 기적 후에요 일어났던 사, 사건입니다. 오병이어 사건 우리가 너무나 잘 아시죠? 오천 명이나 되는, 뭐 남자 장성만 오천 명이나 되는 그런 사람들이요, 어, 물고기 다섯 개와 보리떡, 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의 놀라운, 아, 정말로 역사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먹고 사람들이 다 배불렀습니다. 아, 그리고 열두 바구니를 거두게 되어졌죠. 그리고 제자들을 곧바로 불러 모으십니다. 즉시로 불러 모으셔요. 모으시고 하시는 말씀이요, 배 타고 빨리 건너편으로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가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어리둥절하겠죠.
아, 이런 기적 후에 우리가 정말로 기쁨을 누리고 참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영광을 뭐 받고 또 사람들의 그 왕으로 모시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을 아셨는지 즉시로 제자들을 딴 곳으로 보내시고 예수님은 곧바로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를 하시게 되어집니다. 자, 제자들은요, 밤중이었지만 저녁을 먹은 후 아닙니까? 밤중이었지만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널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노를 저어서 갈릴리 호수를 열심히 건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요, 많이 늦었어요. 새벽 세 시쯤 됐습니다. 오늘 밤 사경이라고 나와, 나와 있습니다. 새벽 세 시쯤에 배를 열심히 저어서 한 중간쯤에 다다랐을까요? 어디쯤에 다다랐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나게 되어지는 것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갑자기 풍랑이 일어난 것입니다. 풍랑이 일어나니까 제자들이요, 어떻게 힘쓸 뭐 겨를이 없습니다. 그 풍랑 속에서 그들이 지금 환난을 지금 만난 거예요. 지금 죽음을 그 풍랑 가운데서 죽을 수도 죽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위협감이 다들 들었을 것입니다. 아, 주님께서 오늘 제자들로 하여금 그리고 우리들로 하여금 이런 풍랑을 만났을 때 어떤 자세를 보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귀한 깨달음을 주시는 말씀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놀라운 광경이 펼쳐진 거예요. 풍랑 속에서 지금 뭐 배를 젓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어요. 자, 기적을 일으켰던 곳에서 주님께서 딱 오시는 거예요. 근데 오시는데 물 위를 걸어오시는 것입니다. 물 위를 걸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물 위를 걸어오는 거 보셨어요? 못 보셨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보기에는요, 깜짝 놀랐습니다. 두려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요, 멀리서 보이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요, 유령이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두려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다들 두려워해서 이렇게 떨고 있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라고요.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나라고요. 나 예수님이야. 너희들이 너희들과 함께하는 스승 예수라고요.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 상황 가운데서요, 베드로가 갑자기 예수님을 향해서 큰 소리를 외칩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물 위를 걸어서 주님께로 가게 하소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주님께로 갈 수 있도록 물 위를 걷게 해달라는 거예요. 주님처럼 물 위를 걷게 해달라는 겁니다.
야, 이런 좀 무례하죠. 하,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시는데 자기도 물 위를 걷고 싶다는 거예요. 주님처럼 물 위를 걷고, 조금 기발한 발상이긴 하죠. 기발한 발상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뜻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오늘 이 베드로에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겁니다. 이런 상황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연출하신 거예요. 자, 그래서 주님께서 그 베드로의 조금 당돌한 질문이지만 그 질문 앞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라. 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라. 무슨 말씀이에요? 내가 책임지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물이 너도 걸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요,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그 오라는 말씀 앞에서요, 걷게 되어지죠. 물 위를 향해서 배에서 내려서 한 발을 내디, 내딛습니다. 오! 그런데요, 빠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물 위를 첨벙첨벙 걷게 되어지는 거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베드로가 깜짝 놀랐겠죠. 주님을 보면서 믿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들이라도 믿기지 않, 않겠죠. 와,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다니 믿기지 않겠죠. 그런데요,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세요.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지금 물 위를 걷습니다. 주님을 보면서 걷는 거죠. 주의 말씀을 보면서요. 주의 말씀을 생각하면서요. 믿으면서요. 걷습니다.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요, 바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이 말씀, 이 말씀을 믿을 때 우리도 흔들리지 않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풍랑이 강할지라도 우리가 그 풍랑을, 풍랑을 주관하시는 주님의 그 능력으로 평온하게 걸을 수 있는 그 은혜가 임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을 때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이런 기적이 일어납니다. 주님의 말씀 순종하십시오. 백 퍼센트 믿으시기 바랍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런데요, 바다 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 가시다가 가다가요, 이 베드로가요, 갑자기요, 어떻게 되어집니까? 뭘 보게 되어져요? 뭘 봅니까? 바람을 보게 되어져요. 바람이 세차게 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요, 주님을 보고 걸어가는데도 바람이 부는 것을 느끼, 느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 위로, 물속으로 금방 빠져 들어가게 되어졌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와 같다는 거예요. 주님을 보러 가면서도 느끼는 것이 있어요. 세상을 느끼면서 살아갑니다. 세상 속에 사니, 사니까요. 주님 믿는다고 해서 우리의 생활들이 백 퍼센트 뭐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바뀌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환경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은혜 속에서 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그런데 바다, 이 바람을 보고 이 베드로가 빠져, 물속으로 빠져들게 되어집니다. 자, 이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을 그리고 주님을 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뭘 보았습니까? 바람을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물속으로 퐁당 빠지게 됐어요. 베드로가 이제 제정신이 든 거예요. 제정신이 들었습니다. 주님 바라보았을 때, 주님 말씀 의지하며 나아갔을 때는 성령 충만했죠. 그런데 갑자기 원래 인간의 모습, 죄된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온 거예요. 제정신이 들어온 겁니다. 우리는 제정신으로 살면 안 돼요. 다 성령 충만 받아서 정말로 세상 사람이 미쳤다 할 정도로 그렇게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야 됩니다. 자, 베드로가 제정신이 들었어요. 물속에 빠져들어갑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그 은혜를 누렸던 제자들인데, 이 베드로인데 물속에 빠져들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요, 이 베드로가요, 막 물속에서 막 빠져들어서 막 소리 지르지 않습니까? 뭐라고 소리 지릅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나 좀 살려달라는 거예요. 주님, 저 죽겠습니다. 살려주십시오. 그런데 여지없이요, 주님은요, 이 소리에 응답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응답을 하셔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아가다가요, 때로는 수렁에 빠질 때 있다는 거예요. 곤란한 상황에 빠질 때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의 잘못 때문입니까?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믿음이 작아져서 그래요. 오늘 말씀처럼요. 작은 믿음이 돼서 그렇습니다. 원래 우리의 믿음은 소멸되지 않아요. 하나님께 선택한 백성은요, 믿음이 소멸돼 작아지는 거예요. 자, 작아져서 어려운 구렁텅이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세상을 잠깐 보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풍덩 헤엄치, 헤엄치다가 이렇게 완전히 손을 흔들고 자포자기할 상태가 온다는 겁니다. 그때 주님을 향해서 우리가 부르짖지 않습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도와주세요. 여전히 그런 상황 가운데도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즉시 손을 내밀어서 그를 붙잡으십니다. 건져주십니다. 주님은요, 우리가 환난 가운데 있다고 해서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항상 함께 하셔요. 우리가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할 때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느끼지 않습니까? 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은혜 받을 때 아, 찬송하면서 아, 은혜로운 말씀을 들으면서 아, 주님 나와 함께 계신다. 이것을 느끼지만 우리가 느끼지 못할 때, 환난 가운데 있을 때, 고통에 빠졌을 때, 그때에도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가정에 큰 아픔이 있고 삶을 살아가다가 건강이 여의치 않는 그런 상황들이 올 때, 어, 상황들이 내 생각처럼 이루어지지 않을 때, 그럴 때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베드로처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적당히 했, 했겠습니까? 주님, 저 빠져가요. 저, 저 손 좀 잡아주세요. 주님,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했겠습니까? 주여, 주여, 저 죽겠습니다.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주여 구원하여 주세요. 간절하지 않았겠습니까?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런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기도, 온 힘과 뜻을 다하는 기도, 전력을 다해서 하는 그 기도. 물론 소리 부르짖는다고 전력을 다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아, 아주 작은 소리로도 읊조리면서도 하나님 앞에 전심 전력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상황이 만났을 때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베드로가 주님을 불렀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자, 우리 주님은요, 외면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반드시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의 상황 가운데 반드시 손을 내미셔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셔서 건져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그렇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건져주신다는 것입니다. 건져주시면서 주님께서 그 베드로에게 한 말씀 하시죠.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왜 의심하였느냐? 의심해서 빠졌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의지, 의심한 거예요. 바람을 보았다는 것은요, 주님의 말씀을 의심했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보았다는 것은요, 주님의 말씀을 의심했다는 겁니다. 주님의 방법이 있지만 세상의 방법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께서 의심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빠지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마세요. 주님은요, 확실한 것, 중, 확실한 것, 분명한 것 소중하게 여기 보십니다. 분명하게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십시오. 확신 있게 주님의 말씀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말씀에 의심했냐고 하시면서요, 그 앞절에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믿음이 작은 자요. 자, 믿음이 작은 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베드로를 향한 정확한 진단이죠. 믿음이 없다고 말씀하지 하시지 않아요. 믿음이 작은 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의 믿음은요, 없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 어떤 상황들을 만났을 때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비판할 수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고 하, 이렇게 하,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믿음이 작아질 수는 있지만 없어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믿음을 한번 주셨으면 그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이기 때문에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믿음이 작은, 작아진 것입니다. 잠시 잠깐 흔들린 것일 뿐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흔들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연약해서 그래요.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흔들릴 때 있고요. 믿음이 작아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배 드리면 다시 회복이 되어져요. 다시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주님께서요, 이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이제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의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배에 함께 오르게 되어집니다. 그 배에 있는 사람들이, 사람들이요, 예수님께 어떻게 합니까? 절하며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결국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 메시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결국 풍랑을 만났지만, 베드로가 고난을 당했지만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임하게 되어졌다는 것이죠. 우리가 곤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빠질 수 있지만 주님 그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배 자리에 더 나오시고요, 기도하시고요, 더 열심히 말씀 보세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환경 가운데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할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 앞에 맡기는 것입니다. 다 맡기십시오. 다 맡기십시오. 주의 제단에 와서 산제사 드리라고 조금 찬송, 찬송 드리지 않았습니까? 다 하나님의 제단에 드리란 겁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을 다 드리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제물로 우리의 자신을 드리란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 맡겨, 맡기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항해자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분명한 약속입니다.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그 은혜가 있길 소원합니다. 은혜로만 사는 우리 하이사랑교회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